안녕하세요. 골든벨 시계 산업입니다. 오늘은 도자기 탁상 시계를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 시계는요, 소재가 도자기입니다. 도자기. 도자기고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에 요 라인 따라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간 게 이 노란 게 금박을 입힌 겁니다. 금박. 금박을 입힌 거고요. 요 위에 이 보던도 금박입니다. 금박. 그리고 이 베젤 이 옆에 후지는 요거는 아주 은은한 금색입니다. 은은한 금색. 금색이고요. 요 보시다시피 요 앞에는 요 하트로 이렇게 파 있죠. 근데 요쪽으로다가 이 추 움직이는 게 보이는 그런데 이 홈 파인 게 하트로 판 겁니다. 하트로. 그러면 이 시계를 저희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 측면도 보시면 이쁩니다. 아주 이렇게 이 장미 전사지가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한번 돌려봅니다. 자, 이렇게 돌려보고요. 뒤에는 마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마감이 도자기다 보니까 저희가 아무리 구상을 해도 이걸 마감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저희가 못 찾아 가지고 그냥 마감 없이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이 측면서부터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이쁩니다. 이게 이 전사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금으로다가 싹 금 베젤을 이렇게 싹 돌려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실물을 보면 정말 깜찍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장식 겸 탁상시계로다가 이런 갖다가 하나씩 놓으시면은 뭐 책상이라든가 장식장 같은 데 올려놓으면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게 추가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생동감이 있습니다. 이게 생동감이 있어 가지고 상당히 이쁩니다. 네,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 오늘은 도자기 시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